넌 왜 이렇게 높은 곳을 좋아해? 나? 음, 네. 나는 사실 높은 곳 별로 안 좋아해. 바람도 많이 불고 높으면 괜히 무섭잖아. 넌 안 그래? 근데 너는 이런 데 좋아하니까 난 너 좋아하는 곳은 다 가지 뭐. 이런 데 앉아있으면 기분 이상하지 않아? 떨어져 보고 싶어지잖아. 사람 호기심이란 게 참 이상하지? 네가 저번에 그랬잖아. 이렇게 계속 있다 보면 사람들이 쟤는 항상 저렇게 있구나 하고 어느 순간 관심도 안 준다고. 그럴 때를 기다렸다가 아무도 말리는 사람이 없을 때 뛰어내리고 싶다고. 그 누구도 관심 안 주는 그때 말이야. <laughs> 그런데 너 어떡하냐? 내가 이렇게 너 맨날 따라다니는데 네가 어떻게 죽어? 절대 못 죽겠네. 아무도 안 보고 있어야 된다며. 그니까 네가 죽지 않았으면 하나봐. 내가. 그냥 내가 너가 안 죽었으면 해서. 그냥 이 세상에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내가 안도가 돼. 네가 이렇게 말을 해주고 내 시덥지 않은 개그에 웃어주고 그럼 그걸로 바랄 게 없어. 널 좋아하니까. 왜?
그런 말이 어딨어. 반한 거 안 느껴져? 너 예뻐. 웃을 때 너무 환해서 주변이 다 밝아지는 느낌이야. 너랑 있으면 뭐든 다 잘 될 것 같고 네가 해주는 말 한마디가 내 하루를 행복하게 해. 나와 같기를 바라는 건 너무 큰 것 같아서 굳이 말을 안 하고 있었던 것뿐이야. 그런데도 떨어지고 싶으면 나한테 말해. 그냥 벼랑에 몰렸을 때 떨어지고 싶으면 말하라고. 무서우면 옆에서 안아줄게. 토닥여주고 위로해줄 거야. 그 말이 너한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. 그래도 내가 이렇게 너랑 있어줘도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 떨어지고 싶어지면 그때는 나한테 말해. 함께 떨어져 줄게.